안녕하세요. 오늘도 여러분과 1시간 동안 함께할 저는 방구석 판매왕 현진씨입니다. 안녕하세요. 봄이 오고 꽃이 팍 피다 보니까 뭔가 모르게 이 변화를 주고 싶은 느낌 혹시 저만 느끼나요? 여러분들도 솔직히 지금 뭔가 변화 주고 싶죠? 그래서 오늘 인스턴트 타투에서 타투 스티커, 페이크 타투라고 하죠. 뱀 목에 붙여져요. 뱀을 목에 붙여져요? 뱀을 목에요? 제 목에요? 아, 너무 섹시할 것 같은데 감당하시겠어요? 운전 필수품이네요. 맞아요. 이거 진짜인 것 같아. 만약에 끼어들어야 되는데 안 끼워준다. 이렇게 뱀 붙인 다음에 창문 내리세요. 저기요, 저 좀 낄게요 하면 바로 이거 보고 바로 바로 낄 수 있다는 점. 자, 여기다, 여기. 이런 거 뭔지 아시죠? 이제 여름 오잖아요. 살짝 어깨 까주셔야 되잖아요. 뭔지 아시죠? 여기, 근데 허전해. 너무 맨살이야. 아씨, 이거 어떡하지? 껌이라도 사서 판박이를 붙여야 되나? 라고 고민하셨겠지만 저는 오늘 좀 감성 있게 한번 붙여볼게요. 자, 이렇게 붙였다. 여기서 그냥 살짝 눌러주는 거예요. 뭐 물 붓고 뭐 그런 거 다 필요 없어. 그냥 피부 온도로 살짝 이렇게 눌러줘. 이게 붙을까? 붙을까요? 자. <laughs> 못 살아, 못 살아, 못 살아. 아, 이게 내가 지금 힘을 못 주고 있나 봐. 누가 와서 좀 문 떼주세요. 오, 오. 자, <laughs> 감쪽 같죠? 그래서 여기까지만 붙이세요. 여기까지만. 근데 어때, 어때? 예쁘다. 자, 여기 위에 요거를 해줘야 돼. 픽서. 이거를 해줘야 더 자연스럽게 붙어요. 이것도 한번 붙여볼까 봐요. 짠! 짠! 이거 진짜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? 나 생각보다 문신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몰라, 나 한 개 더 해볼래. 목에 제발 쌤, 목 갑니다. 그러니까 저 진짜 잘 붙는다니까요. 어때요? Good? <laughs> 자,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. 이제 픽서 갈게요. 아, 화장을 했으니까 화장을 살짝 닦아보고. 붙을까? 응, 봐봐. 나 화면 너무 예쁘게 나와요. <laughs> 이거 때문에. 어떡해? 나 이렇게 예쁜지 몰랐잖아. 인스턴트 타투 너무 고마워요. 나 진짜 이렇게 예쁜지 몰랐는데 오늘 알았어. 자신감 생겼어. 나도 뱀 한번 해볼까 봐. 와.
잠시만요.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어때요, 저? 뭔가 이 단아해 보이는 이미지랑 다르게 섹시해 보이잖아요. 아닌가요? 헉! 좀 예쁜 것 같아. 요렇게 23,000원이에요. 이렇게 해서 이것도 24,000원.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, 앞에 계신 우리 선생님들 진짜 너무 고마워요. 정말 올 여름 믿고 한번 구매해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